오늘은 사도 바울의 체포와 가이사랴에서의 재판 과정을 통해 신앙을 지키기 위한 그의 놀라운 여정을 함께 탐구해 보겠습니다. 바울의 이야기는 단순한 체포와 감금의 기록이 아닙니다. 그는 그 과정을 통해 복음을 전하고 믿음의 본질을 증언하며 자신의 삶을 하나님께 헌신한 인물이었습니다. 가이사랴로 이송된 바울은 대제사장 아나니아와 율법 교사 더둘로의 고소를 받았습니다. 그들이 바울에게 씌운 혐의는 유대인들을 선동하고 나사렛 이단의 지도자로 활동했으며 성전을 훼손했다는 세 가지 죄목이었습니다. 바울은 이에 대해 담대히 변론했습니다. 그는 예루살렘의 오순절 예배를 드리러 왔다고 말하며 자신은 구약 성경을 따르는 신앙을 가진 사람임을 밝혔습니다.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이 구약 예언의 성취임을 강조하며 인류의 심판과 부활이라는 복음의 핵심 메시지를 선포했습니다. 이 변론은 단순히 자신을 방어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복음을 전하기 위한 중요한 기회가 되었습니다. 총독 벨릭스는 바울 사건의 본질이 종교적 문제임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유대인들의 환심을 사기 위해 바울을 2년 동안 감금했습니다. 벨릭스는 가끔 바울을 불러내 대화를 나누었지만 그의 진짜 목적은 뇌물을 요구하는 것이었습니다. 벨릭스는 노예 출신으로 해방된 후 유대 총독으로 부임한 인물로 탐욕스럽고 권력에 집착하는 성품으로 많은 비판을 받았습니다. 서기 59년 벨릭스의 뒤를 이어 베스도가 총독으로 부임했습니다. 베스도는 공정한 성품을 가졌지만 성급한 성격 탓에 문제를 빨리 해결하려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부임하자마자 그는 바울의 사건을 처리하려 했고 예루살렘에서 재판을 받으라는 제안을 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이를 거부하며 로마 황제 가이사에게 상소하겠다고 요청했습니다. 바울은 신앙의 문제를 정치적 판단이 아닌 황제 앞에서 심판받으며 복음을 전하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베스도는 바울의 요청을 두고 고민하던 중 헤롯 아그립바 2세와 그의 여동생 버니게가 축하 인사를 위해 가이사랴를 방문하자 이들과 논의하기로 합니다. 헤롯 아그립바 2세는 헤롯 왕조의 마지막 왕으로 성전의 후견인 역할을 맡았습니다. 그는 대제사장의 임명과 파면, 권한을 가지고 있었으며 성전 관리와 보고를 책임졌습니다. 정치적으로 유대와 로마 사이의 균형을 유지하려 애썼던 인물이었습니다. 그의 여동생 버니게는 복잡한 삶을 살았습니다. 삼촌과 결혼하여 권력을 유지하려 했고 로마 황제 베스파시아누스의 아들 티투스와 결혼을 시도했지만 실패했습니다. 또 다른 여동생 드루실라는 벨릭스 총독의 아내이자 초기 기독교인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모든 과정에서 바울은 오직 복음을 선포하는 데 집중했습니다. 그의 재판은 단순한 법적 변론의 자리가 아니라 복음을 전파하는 무대였습니다. 그는 자신을 고소한 대제사장과 율법 교사들 앞에서도 정치적 지도자들 앞에서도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증언했습니다. 바울은 모든 사람에게 회개와 구원의 필요성을 강조하며 복음의 진리를 선포했습니다. 가이사랴에서의 바울의 여정은 그의 믿음과 담대함을 보여주는 강렬한 이야기입니다.
억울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계획을 신뢰하며 복음을 전파한 바울의 모습은 오늘날에도 우리에게 큰 영감을 줍니다. 여러분, 바울의 이야기를 통해 무엇을 느끼셨나요? 신앙을 지키기 위한 그의 열정과 헌신은 우리의 믿음을 다시 돌아보게 만듭니다.